많은 조합원들이 최저임금 요구안은 언제 나오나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데요. 요거는 최저임금 논의 순서를 알아야지 알 수 있습니다. 언론에서는 최저임금 전원회의 시작하자마자 액수를 가지고 논쟁을 벌인다고 보도하는데 실제 회의에서는 전혀 다른 이야기들을 하거든요. 이걸 보시면은 논의 순서에 결정단위, 구분 여부, 최저임금 수준 이렇게 세 가지가 순서대로 나열되어 있습니다. 최저임금은 이 순서로 결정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를 줄여가지고 저희가 단구수 논의라고 부릅니다. 단은 최저임금 단위의 줄임말이고요. 구는 최저임금 구분 적용, 수는 최저임금 수준 논의의 줄임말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최저임금은 시급으로 주는 게 당연한데 이게 왜 논쟁이 되냐. 사용자들은 주휴수당 빼고 시급만 주고 싶어요. 월급으로 표시를 하면 생기는 주휴수당을 포함한 임금이 노출되잖아요. 그래서 월급 표시를 하고 싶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한때 이 단위 논의만 5에서 6차례 한 경우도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지난해에는 뭐가 논쟁이 됐냐면 5조 3항, 시급, 1급, 주급, 월급 단위가 아닌 건당 노동자들한테 도급 임금을 적용할 수 있다고 하는 조항입니다. 바로 단위 논의입니다. 그래서 단위 논의를 할 때 이걸 의결을 못하면 다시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4, 5월에 그러니까 최저임금위원회가 열리자마자 5조 3항을 이용해서 특고 플랫폼 노동자들한테 최저임금을 확대 적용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들이 나온 이유가 이것 때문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5, 6월에는 이제 구분 적용을 이야기하는데요. 이게 반드시 논의할 필요가 있냐, 사용자들의 주장을 왜 받아들이냐 이렇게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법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논의해야 되는데 이 구분 적용의 원래는 최저임금을 처음 도입할 때 전면 적용을 하기 위한 전 단계로서 구분 적용을 활용했습니다. 무슨 얘기냐? 최저임금을 처음부터 모든 사업장에 모든 노동자에게 적용할 수 없었기 때문에 10인 이상 제조업부터 적용을 한 겁니다. 한번 해보고 모든 노동자들에게 적용해보자 라고 한 거예요. 자, 이게 저만의 주장이 아니라요. 1986년 11월 27일에 그때 당시 보건사회위원회인데요.
그러니까 최저임금법 4조 구분 적용은 학대 적용을 위한 징검다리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죽은 조항을 경영계가 살려내서 차등적으로 적용해야 된다라고 주장하면서 논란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논의가 다 끝나면 한 6월 정도 됩니다. 그래서 학대 적용, 차별 적용 이 이야기 끝나야지 액수, 그러니까 노동계의 요구안이 공개가 되는데요. 노동계 요구안이잖아요. 그런데 노동계 최저임금위원은 모두 몇 명이죠? 9명입니다. 그래서 한국노총과 협의된 노동계 요구안을 발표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작년에는 최초 요구안은 민주노총 안대로 12,600원 발표하고 1차로 수정할 때는 한국노총의 안대로 한 11,200원 정도로 발표하는 것으로 이야기를 했는데요. 법정 시한을 넘겨서 9차 전원회의 때 공의위원들이 시간 없으니까 바로 수정안을 내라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12,600원을 발표한 지 3시간 만에 11,200원으로 노동계 요구안이 삭감된 겁니다. 이런 전후 사정이 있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올해는 가구 생계비를 반영하는 원칙적인 아니냐 아니면은 수용 가능한 아니냐를 두고 한국노총과 그리고 민주노총 내부에서 토론 중에 있습니다. 이것을 보시는 조합원들도 같이 고민해 보시면 좋겠고요. 이 최저임금위원회 논의 순서를 결론적으로 다시 한번 정리하면 4, 5월에는 단위, 5, 6월에는 구분 적용, 6, 7월에는 수준 논의. 그래서 4, 5단, 5, 6, 9, 6, 7수 논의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